오프닝 같지 않아요? 이거 되게 일본어로 하면은 존나 적을 것 같아. 잠깐만, 이거 일본어로 잠깐 해보자. 대감기 해봐. 이거 일본어로 하면 존나 그걸 것 같아. 傲慢に落ちたエルフと邪悪な悪魔。人間を離れたドワーフと過去の栄光を見失った獣人。世界がひどく歪んでいた想像力1950年のある日、無能な人間の王が高齢の年で息を収めた。王国の領土の半分を奪われた彼の先代の加護を収拾できず、墜落する民心の中、無責任な王国はその形だけをようやく維持しているのみだった。そしてここ、皆の非難を受けながら王位に至った一人の男がいた。成し遂げれないと、すぐ没落すると非難されてばかりだが、彼は絶対に、 뭐 나 대신에 일만 잘해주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편하게 들려주십시오. 아, 예, 알겠습니다. 소개가 늦었다고 말해도 예전부터 저희 비서, 아, 그렇죠. 이런 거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왕궁 같은 데서 담당이 안 바뀌어요. 이게 지금 여기서 이 게임 설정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이런 게 되게 자기적인 연출이죠. 갑자기 나 게임 비판을 하기 시작하는데 이런 게 되게 자기적인 연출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이걸 좀 더 자연스럽게 할 거였으면은 소개가 늦었군요가 아니라 이번에도 이번에 왕으로 즉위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평소와 똑같이 그러면서 천천히 이제 그 사람에 대한 서사를 풀어가야지. 이미 알고 있는 사이라는 걸 중간으로 해서 해야지. 이거는 딱 그거야. 이거를 하고 있는 이 제4의 벽을 뛰어넘은 플레이어에게 설명을 해주고 싶어서 붙여놓는 자기적인 연출이라는 게 눈에 보여요. 되게 눈에 보여요. 소개가 늦었다고 말해도 비샤는 예전부터 저희 비서. 이 볼이 적어도 짱구볼만 아니었어도 조금 더 몰입이 됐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이렇게 이런 거, 예를 들어 이게 그림에서 이게 내가 그릴 순 없는데, 그림을 아예 턱을 일반 그런 미연시처럼 뾰족하게 했으면 내가 차라리 그런데 너무 짱구볼이야, 짱구볼. 캐릭터가 전부 다 짱구볼이라서 느낌이 좀 깨. 짱구볼만 아니었고 이 턱에 그림자만 이렇게 해가지고 턱에 그림자만 졌었어도 일반 미연시 같았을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자기적인 포즈를 보여줘도 아, 자기적이구나 하고 넘어갔는데 이 그림의 자기적인 포즈라니까 되게 족같네요. 일교 비서실장이 분이지만 네, 알려주세요. 네, 가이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기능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앙 보시면은 여러 도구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각종 도구들은 몇 가지 뽑아 설명드리자면 되감기는 이 정도면 돌아가는 기능입니다. 그렇죠. 손가락이 하나 없어요 지금. 손을 대충 그려 지금 손가락이 하나 없어요. 이게 지금 이게 검지가 아니라 중지라고 한다면은 되게 이상하게 그려져 있는 거고 되게 포즈가 이상한 거고 저걸 검지라고 하기에는 손가락이.